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요거 작년에 사가지고 이제 올해까지 완전 뽕 뽑고 있는 바라클라바인데 엔조블루스에서 구매했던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쓰고 다니다 보니까 확실히 썼을 때 이렇게 귀를 조금 가려주니까 따뜻하더라고요. 얼굴을 좀 가려주니까. 위에는 로우 클래식 자켓 입어줬고 안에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이번 아시안컵에 만났기 때문에 한국이 아시아 최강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꺾어야 될 상.
어? 그렇게 던지면 안 되지. 맞잖아. 아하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
아니.
응?
아하! 슛 타임에 딱 오면은 근데 그냥 멘탈 싸움이야. 맨날 안 들어가면은.
응.
황희찬! 자, 황희찬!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 아, 축구 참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손흥민 완벽한 프리킥골로 경기를 뒤집습니다. 네, 제대로 가렸습니다. 아, 완벽한 프리킥입니다. 네트라인을 오늘 수분도.
이번에 이거 아식스에서 운동화를 하나 샀어요. 모델명은 지티 이일육공이라는 모델이고 요거 색깔 보시면 블랙이랑 요런 데 포인트로 옐로우, 골드빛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네. 사이즈는 제가 이백삼십이 정 사이즈인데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더니 딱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나와보겠습니다. 근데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미용실 가서 뿌리 염색을 조금 하고 오려고요. 그리고 제가 사월달에 스튜디오 촬영이 있어서 머리를 계속 기르고 있는 중인데 계속 그냥 기르기만 하다 보니까 조금 끝에가 엉키기도 하고 조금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서 머리 끝에도 진짜 조금만 좀 다듬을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가방은 시엔느 패딩백 들었고 좀 안에는 편하게 추리닝처럼 입어줬어요. 그리고 신발 요거 아식스 거 개시하고 나갑니다. 예쁘다.
칼로 드시면 되세요.
네.
칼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음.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한 번 갔었어, 설날에.
응.
내가 시골 안 갔던가 그랬을까?
응.
설날인가 추석인가.
또리야, 또리야, 삐졌어? 또리야, 일로 와봐.
어머, 봤어 방금?
응, 또리야, 일로 와봐. 아우. <laughs> 아기. 약간 삐졌어, 지금.
뚜리 일로 와봐. 앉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먹어. 아구 잘 먹었죠? 아구 잘 먹었죠? 아구 잘 먹었. 손. 반대손. 옳지. 확실히 네스프레소가 연해.
음, 연해.
물을 두 번 뽑잖아, 롱고를.
음, 음.
끝까지 다 안 뽑아도 될 것 같아. 날씨 너무 좋아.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코코넛 스무디 커피.
코코넛 스무디 커피 하나 주세요.
사이즈 레귤러 라지 어떤 거 라지 한 잔이요?
라지로 주세요.
당이 떨어졌어. 보통 기장이 좀 짧게 나오는데 요거는 좀 여유 있는 기장으로 나와가지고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께감은 좀 적당히 도톰해서 어, 지금부터 한 초봄까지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약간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주차장 건물에 있는 거야. 여기 왼쪽에 이 집 같은데? 차가 하나 있는데?
목적지 부근입니다.
소그노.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겠지.
그치? 그런 쪽에서 일하면 아무래도
이거 다 한 거야?
이렇게 해서 다 뜯어.
응.
봐봐. 봐봐? 근데 여기가
확실하게 얘기해줘도 돼.
근데 너무 실례될까 봐.
음.
어, 주먹 쥐니까 엄청 멋있어요.
음. <laughs>
상담받은 횟수. 음. 살짝 이렇게 빛 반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해주는 거야?
응.
우리 반지 오늘 엄청 많이 보고 이걸로 골랐어요. 여기다가 남자친구 거는 이렇게.
음. 음, 남자친구분 거는 여기에 메인이 들어가는 거지.
음, <gasps> 너무 예뻐요.
음.
수령할 때 보면 또 느낌 다르겠다.
그렇죠.
그쵸?
수령할 때는 더 좋은 다이아몬드로 세팅이 되는 거고, D 칼라가 일 등이에요.
네.
Z까지 이십삼 등까지 있는데 신부님 거는 요 서브 다이아몬드도 E 칼라에, 그리고 요거는 내포물 등급인데 clarity도 브이에스 원으로, 그리고 excellent cut으로.
네. 네. 음. 네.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
아, 광고는 아니지.
광고 아니죠.
광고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음. 신랑님, 신랑님 걸로 소득공제 아니면 신부님 걸로 소득공제?
제 걸로요. 네.
신부님 걸로.
가벼운 그의 발걸음.
어때? 내일 또 안 가도 돼서 기분 좋아? <laughs> 마음에 들어 근데? 오케이.